밤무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느덧 월수 채널 조회수가 10억 조회수를 넘고 무려 11억 조회수가 되었더라고요. 여러분들의 우레와 같은 성원에 정말 큰 감사를 드립니다. 큰 감사다 보니까 좀 크게 얘기해봤어요. 예전에 10억 조회수 넘으면 기념으로 개떼식 취향 전후의 파티라도 해볼까 했었는데 정신없이 바쁘게 살다 보니까 10억 찍은 줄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 버렸네요. 아 이거 참. 쇼츠 조회수를 포함한 수겠지만 뭐 어떻습니까? 지금이라도 축배를 들어야겠죠. 자, 사실 약 4년 전에 2021년에 Q&A를 한번 진행했었습니다만 시간도 꽤 흘렀고 신규 구독자분들도 그때보다 훨씬 더 많아져가지고 2차 Q&A를 한번 진행해보려고 합니다. 혹시 월수에 대해 궁금하신 것이나 월수가 앞으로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 것, 그리고 월수한테 이때를 틈타 시켜보고 싶은 리액션, 그런 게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참고로 1차 Q&A와 겹치는 질문은 대답의 내용이 바뀐 경우가 아니라면 넘어가려고 합니다. 1차 Q&A 못 보신 분들 영상 끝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한 번씩 봐보세요. 재밌습니다. 자, 그럼 이만 사랑하는 밤무새 친구들 안녕!